드디어 서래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봉우리가 엄청나게 멋있네요. 예, 저 뒤쪽부터 이제 불출봉. 예, 조경을 잘 해놨습니다. 예, 여기 단풍이 예쁘네요. 예, 저 뒤가 연지봉. 여기가 예쁘네요. 아, 너무 예쁘네요, 여기. 오, 예, 굉장히 좋습니다. 그늘이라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아, 멋있네요. 아, 요 가운데 부분이 진짜 예쁘네요. 저기 우화정 있는 데죠. 지금 케이블카 저쪽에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예, 역시 제일 좋은데 케이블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지금 전망대를 빠져나가고 있고요. 전망대 앞에도 단풍이 제일 예쁘네요, 이쪽이. 예, 전망대는 이렇게 이 층으로 된 정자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대웅전 앞이 멋있네요. 서래봉 배경으로. 네, 안녕하세요. 여긴 서래봉, 불출봉 이쪽 가는 길 앞이고요. 여기는 서래탐방지원센터 앞입니다. 네, 오늘은 내장산 왔습니다. 지금 서래봉 탐방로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예약해야 되는데 현장 예약도 가능한 거 보니까 딱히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초반에 굉장히 가파르네요. 와, 데크 계단 경사도 대단하네요. 네, 단풍이 요 정도 보이네요. 느낌에 다음 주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약간 이른 것 같습니다. 여기 서래봉, 불출봉 갈림길입니다. 아래쪽이 사슴농장인가 봐요. 예, 이 종목은 이렇게 있어요. 예, 서래봉 사백 미터. 예, 엄청 깔딱이에요, 여기. 이 종목이 엉뚱한 데 설치되어 있네. 아까 그 갈림길이 능선이 아니에요. 그 갈림길 지나서도 이렇게 더 올라가야 됩니다. 예, 더 올라갔다가 다시 백해서 원점 회귀해야 돼요. 서래봉 가는 길에 사백 미터가 진짜 끝없는 데크 계단길이에요. 가장 힘든 구간 같네요, 여기서. 드디어 서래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봉우리가 엄청나게 멋있네요. 예, 저 뒤쪽부터 이제 불출봉, 가장 높은 데가 신선봉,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예, 단풍은 아직 아닙니다. 한 일주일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기 되게 예쁘네. 예, 정상석은 없고 이렇게 생겼네요. 서래봉은. 지금 서래봉에서 내려왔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벽련암. 저는 다시 이쪽으로 돌아가야 돼요. 불출봉 쪽으로. 지금 여기가 서래봉에서 내려가는 길입니다. 예, 얼마나 가파르면 조망이 터져요. 예, 숲속에 조망이 터집니다. 하도 가파라서. 다시 서래봉하고 불출봉 갈림길에 왔습니다. 요 표시판이 애매하게 서 있습니다. 여기 길은 저기거나 저 위쪽이거든요. 애매해서 놓칠 수가 있어요. 여기 또 조망봉우리 있는데요. 예, 저는 여기로 가야 되는데 살짝 올라와 봤습니다. 와, 멋있다. 예, 저 아래쪽 단풍도 예쁘고요. 예, 아직 일주일은 더 있어야 돼요. 예, 예, 저 아래쪽이 예쁘긴 해요. 내장사 근처 계곡. 여기 봉우리가 불출봉입니다. 여기 내장저수지 근처도 굉장히 예뻐요. 예, 조경을 잘 해놨습니다. 예, 여기 단풍이 예쁘네요. 예, 저 뒤가 연지봉. 여기가 예쁘네요. 여기가. 여기가 예쁘고요. 예, 까치봉이고요. 이게 신선봉, 연자봉, 저 뒤에 장군봉, 예, 서래봉. 지금 불출봉에 도착했습니다. 서래봉 서쪽에 위치한 봉우리로 이렇게 써있네요. 예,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요 아래쪽으로 잠깐만 조망을 볼게요. 예, 항상 요 계곡, 계곡 따라서가 가장 예뻐요. 예, 가장 예쁩니다. 여기는 불출봉 뒤쪽 경관입니다.
내려갈 때는 위험해.
아, 너무 예쁘네요, 여기.
너무 우습게 보지 마. 어, 내려갈 때는 옷 다 입고.
어, 예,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늘이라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예, 이제 망해봉 쪽으로 갑니다. 예, 현위치는 불출봉이고 망해봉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네요.
제가 이쪽으로 지금 망해봉 쪽으로 가고 있고요. 저 뒤에 살짝 보이는 게 망해봉, 연지봉, 까치봉. 네, 여기 사이도 엄청 예쁜데 흐릿하게 보일 것 같습니다. 예, 갑니다 계속. 제가 가야 할 방향이 여기고요. 여기가 망해봉입니다. 망해봉. 예, 엄청 멋있네요. 엄청 멋있습니다. 예, 연지봉은 그냥 조그맣고 그나마 까치봉이 좋고. 아, 단풍 예쁘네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예쁩니다. 지금 망해봉 바로 직전인데요. 이게 바로 전봉우리입니다. 망해봉 전봉우리. 예, 멋있어서 저 뒤에 보이는 게 이제 서래봉, 예, 장군봉, 신선봉, 까치봉, 연지봉. 예, 요 봉우리는 망해봉입니다. 지금 망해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육백칠십구 미터 망해봉. 망해봉. 불출봉에서 서남간으로 뻗어 있으며 연지봉 사이에 솟아있는 봉우리를 말합니다. 여기는 망해봉에서 서래봉, 불출봉 방면입니다. 주황색이 아주 예쁜데 또 그늘이고.
일단 이빨을 마음대로 벌릴 수가 없는데 이빨을 안 벌리고.
예, 또 내려가겠습니다. 여기가 망해봉이고요. 망해봉 정상에서는 뒤쪽에만 조망이 있고요. 조금 내려와야 이렇게 앞이 조망이 트입니다. 지금 이제 연지봉 쪽으로 갑니다. 연지봉. 망해봉 내려오는 길도 이러네요. 엄청난 경사의 데크길. 아, 저 뒤에 있는 봉우리가 망해봉인데 엄청 멋있네요. 예, 지금 올라가고 있는 곳은 연지봉입니다. 연지봉. 지금 연지봉에 도착했습니다. 예, 조망 없어요. 이렇게 서, 써 있는 거는 뻥. 예, 조망 다 막혀 있습니다. 연지봉에서 이제 까치봉까지 구백 미터. 예, 연지봉 조망 없어요. 저기가 연지봉 정상이고요. 살짝 빠져나오면 이렇게 바위봉우리에 살짝 올라오면 요 정도 보입니다. 예, 저기가 까치봉입니다. 까치봉. 저 뒤가 신선봉. 지금 까치봉으로 가는 중인데요. 그나마 여기에 단풍이 좀 있네요. 능선길은 거의 단풍이 없어서 단풍을 기대하기는 좀 그럴 것 같습니다. 예, 단풍이 여기가 <laughs> 제일 많이 보여서 찍습니다. 요 정도가. 연지봉에서 까치봉 가는 길이 엄청 좋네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길, 오솔길입니다. 아, 그러니까 단풍도 좋은 것 같아요.
단풍 상태가 나쁘지 않네요. 예, 계곡도 아닌데 이 정도면 좋은 거죠. 지금 까치봉에 도착했습니다. 내장산 서쪽 중심부에 두 개의 바위 봉우리로 바위 형상이 까치가 날개를 펴고 있는 모습과 같다고 하여 까치봉이라고 합니다. 연지봉에서 구백 미터 왔고 신선봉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예, 저기 신선봉. 이제 가파르게 이쪽으로 신선봉 쪽으로 가야 되고요. 야, 신선봉 봉우리 이쪽에서 보면 장난이 아니네요. 예, 너무 이쁩니다. 저기가 까치봉이고요. 예, Y계곡 타듯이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아, 멋있네요. 시계는 한 칠십 점, 팔십 점 정도. 예, 신선봉 삼거리입니다. 요 소등근재 가는 방면이 순창세제 거쳐서 백암산 쪽으로 가는 거죠. 백양사, 백암산. 예, 까치봉에서 삼백 미터 왔고 신선봉까지는 일 점 이 킬로미터. 저 뒤에 보이는 봉우리가 신선봉입니다. 저쪽이 대가재 저수지. 옛날에 저쪽 대가리에서 올라왔죠. 대가리. 리입니다. 리. 동리. 내장산 신선봉으로 가는 길은 이렇게 꾸준히 단풍나무가 많습니다. 예, 근데 상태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예, 저 뒤에 살짝 보이는 게 신선봉. 드디어 신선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칠백육십삼 미터. 예, 여기 조망은 없고요. 조망은 없어서 그냥 내려가겠습니다. 내장산 최고봉으로 경관이 수려하고 내장 구봉을 조망할 수 있다. 현재 위치는 신선봉이고요. 연자봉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네요. 예, 대가마을. 저기가 대가리죠. 대가리. 신선봉에서 내려가는 길이 초반에 엄청 가파릅니다. 예, 돌길인데 가파른 돌길. 예, 그리고 단풍은 예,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신선봉에서 내려와서 바로 안 내려가고요. 마지막 연자봉까지 찍고 가겠습니다. 단풍이 살랑살랑 좋네요. 예, 연자봉 마지막으로 찍고요. 마지막 장군봉은 안 찍고 단풍 구경하러 내려갈 겁니다. 지금 연자봉 쪽으로 가고 있는데 저 앞에 내장사가 보이고요. 저 뒤에 벽련암이 보이네요. 그 뒤에 서래봉. 예, 지금 연자봉에 도착했습니다. 풍수지리상 제비명당에 있다고 하여 붙여진 지명. 예. 아, 저쪽 우화정 쪽이 있고, 예, 벽련암이 보이고 내장산은 안 보이네요. 예, 서래봉 쪽이고요. 예, 여기가 장군봉입니다. 장군봉은 다음을 위해서 남겨두겠습니다. 예, 내려갈게요, 아래로. 지금 연자봉 잠깐 다녀왔고요. 한 오십 미터만 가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케이블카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지금 케이블카 타는 곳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사람들이 여기서 케이블카 타고 많이 올라오시네요. 제일 전망 좋은 데에 케이블카를 설치해 놨겠죠? 예, 그거 생각하고 제가 이쪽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케이블카 타는 데가 살짝 보이는데요. 예, 나무 뒤에. 어, 그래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조망이 보이네요. 여기는 주황색이 굉장히 예쁘네요. 아주 예쁜 주황색. 케이블카 내려가는 중에 보이는 단풍들이에요. 주황색이 굉장히 진한 게 너무 예쁘네요. 이거 말고 저 뒤쪽에 거의 붉은 주황? 붉은 빛에 가까운 주황색이 너무 예뻐요. 주황색 단풍이 굉장히 많습니다. 와. 지금 케이블카 있는데 도착했습니다. 전망대, 전망대 휴게소 방면으로 가겠습니다. 줄이 어마어마해요. 예, 케이블카 줄이 예, 엄청납니다. 지금 전망대에 왔습니다. 전망대. 아, 요 가운데 부분이 진짜 예쁘네요. 저희 우화정 있는 데죠. 지금 케이블카 저쪽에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예, 역시 제일 좋은데 케이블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예, 저 뒤쪽이 장군봉. 이쪽은 벽련암 쪽이고요. 위에 서래봉. 예, 굉장히 예쁘네요. 예, 다음 주에 오면 진짜 죽일 것 같습니다. 지금 전망대를 빠져나가고 있고요. 전망대 앞에도 단풍이 제일 예쁘네요. 이쪽이. 예, 전망대는 이렇게 이 층으로 된 정자로 되어 있습니다. 예, 케이블카 타는 데까지 굉장히 가파른데요. 그 이후에는 길이 굉장히 좋네요. 넓고. 그리고 중간에 가게도 많아요. 산 위쪽인데. 케이블카에서 삼백 미터 내려온 지점이고요. 여기가 전망대 내장사 팔백 미터. 예, 이제 내장사 가서 단풍 구경합시다. 거의 다 내려왔는데 단풍이 죽이네요. 아, 예쁘다.
지금 딱 네 시 됐고요. 지금 드디어 내장사에 도착했습니다. 삼성각. 와, 진짜 빨갛네요 저기. 네, 서래봉 쪽. 음, 사람들은 이렇고요. 대웅전은 아직 가건물로 대체하고 있네요. 지난번에 화재 때문에. 네. 아, 요 단풍나무 다음 주 되면 엄청 예뻐지겠네요. 단풍나무에 뒤에 은행나무. 여기는 아예, 아예 초록색. 예, 이제 원적계곡 쪽으로 갑니다. 예, 불출봉 방면. 해가 비치면 진짜 아름다운 단풍인데 지금 해가 가려졌습니다. 예, 왼쪽은 원적계곡. 아직 단풍은 없습니다. 원적계곡에. 아, 원적계곡 이쪽에 단풍이 예술이네요. 예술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와, 저기 뒤에 있는 단풍 진짜 예쁘네요. 와, 색깔이 어떻게 저런 색깔이야. 와, 원적계곡 여기 진짜 좋네요. 와, 오늘 코스 중에 가장 예쁩니다. 벽련암 쪽으로 가면 더 예쁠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이제 단풍이 이제 들기 시작했습니다. 완전 초입이에요. 다음 주, 네, 다음 주 일주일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원적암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원적암 입구인가 봐요. 네. 이제 가파르게 올라가네요. 예, 원적암에 도착했습니다. 원적암은 굉장히 작은 절이네요. 원적암 고려 선종 삼 년 적암대사가 창건한 암자로 엄청 컸었는데 소실됐다고 하네요. 저 뒤에 불상이 있네. 다시 가봅니다. 커다란 불상이 있습니다. 오 미터는 넘을 것 같은데, 예, 내려갈게요. 여기서 불출봉이 삼백 미터밖에 안, 아, 팔백 미터밖에 안 되네요. 예, 벽련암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거의 평지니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벽련암 가는 길은 이렇습니다. 이게 잘 든 부분이에요. 잘 든 부분이 이렇고, 지금 어둑어둑해지려고 해서 빛깔이 좋지 않습니다. 예, 아직 멀었습니다. 빛깔이 없어서 아쉽지만 육안으로는 진짜 예뻐요. 예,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엄청 예쁠 것 같네요.
벽련암 쪽에 가까이 오니까 단풍이 난리네요. 진짜 일주일 후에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특히 더 빨리 단풍이 물드네요. 아, 색깔이 예술이네요. 예술. 아, 여기는 진짜 만, 만개 절정일 때 꼭 다녀가 봐야 될 거리인 것 같네요. 지금 벽련암에 도착했습니다. 단풍 상황 보시면 이제 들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저쪽 서래봉 쪽이죠. 어, 이거는 다 들었네요. 아니, 죽어가네. 얘는 하나 거의 안 들었고. 여기 대웅전 앞이 멋있네요. 서래봉 배경으로. 아, 최적의 위치네요. 예, 이제 내려갑니다. 이제 다 끝났고 이제 주차장으로 가면 됩니다. 여기가 벽련암 탐방로네요. 예, 서래봉에서 내려오면 이쪽이랑 만납니다. 지금 벽련암 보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단풍 상황 살짝 보십시오. 요게 잘 들은 거. 그리고 저 앞에를 보세요. 단풍이 없죠. 예, 이러면 일주일 이상 기다려야죠. 와, 저거 진짜 예쁘네요. 싹 다 단풍나무예요. 여기 초록색도 다. 아, 제가 내년에 꼭 절정일 때 오겠습니다. 아, 그럼 뭐 한물 갔겠죠. 그거 보고 오시면 늦을 테니까. 지금 지나가고 있는 길은 단풍 터널길입니다. 아시죠? 저 바, 여기 바로 전에 순환버스 타는 데가 있고요. 저는 순환버스 안 타고 일로 갑니다. 여기가 굉장히 좋은 길인데 버스 타고 가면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바로 옆에 숲속은 이러네요. 자, 얘는 어떻게 혼자 빨리 들었죠? 네, 안 들은 게 태반이고, 저기 케이블카가 내려오고 있네요. 네, 케이블카 타는 곳. 네, 여기는 우화정입니다. 우화정. 와, 이쪽은 단풍이 빠르니까 유명한 곳이네요. 단풍이 완전히 새빨갛네. 와, 아, 지금 빛이 없어서 이래요.
我的眼镜。
네, 우화정입니다. 우화. 우화정.
여기 사진 포인트요. 사진 포인트. 오른쪽에 커다란 은행나무, 왼쪽은 단풍길. 가게 옆에 단풍길. 요 유군치가 장군봉 찍고 내려오는 부분입니다. 네, 저 내장사에서 일 킬로미터 나왔네요. 유군치 요쪽. 네, 저 제가 이쪽으로 내려왔어야 되는데 단풍 구경한다고 먼저 내려왔는데 이 아래가 더 좋네요. 어, 아래쪽인데 없을 줄 알았는데. 현재 시각 다섯 시 삼 분이고요. 십사 점 삼 킬로미터 걸었네요. 예, 여기서 산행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예뻐 갖고요. 여기서 천천히 가면서 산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서래봉 쪽부터 출발해 갖고 여덟 개 봉우리 중에서 일곱 개 봉우리를 찍었고요. 단풍 구경한다고 원적암, 벽련암 쪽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근데 단풍 시즌에는 종주, 종주 능선 코스는 그냥 그렇고요. 그냥 산행하는 맛이고, 원적암, 벽련암 이쪽의 단풍이 정말 기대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은 당연히 기대되고요. 그 한 바퀴 돌면서 이쪽 오는 길은 절정 때 진짜 평생에 한 번은 꼭 다녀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내년에는 꼭 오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산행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단풍길 진짜 끝내주네요. 진짜 일주일 후가 엄청 기대되네요. 어, 여긴 거의 만개네. 어, 예뻐라. 어, 정말 예쁘다. 어, 예뻐. 다른 말이 생각이 안 나네. 아, 이것도 너무 예쁘다. 뭐 이렇게 예쁜 게 많아요. 별로 안 폈는데도 예쁜 게 너무 많습니다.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어, 근데 뒤에 예쁘게
내장산 쪽입니다. 내장산. 단풍 이른 시기인데도 엄청 예뻐요.
와, 아, 저 빨간 부분 너무 예쁜데. 예, 주차장에 거의 도착해서 오늘 산행 종료합니다. 여기 단풍은 사기인데요, 사기. 단풍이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너무 많고, 어, 산 쪽을 비했을 때는 북한산이 제일 좋은 것 같고요. 북한산이나 도봉산. 산은 별로인데 이 아래쪽에 단풍나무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너무 깨끗해요, 단풍이. 거의 사기에 가깝습니다, 여기 단풍은. 드디어 도착했네요. 주차장까지 오는 게 더 힘드네요. 네, 삼 주차장까지 왔습니다.